시즌1 마지막 보스 암흑군주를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영웅이 필요한데 일단 삼성으로 제가 이걸로 깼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깼는데 아이템도 이거밖에 안 들고 갔었어요. 일단 방법은 군나르랑 카일라니의 이 영혼결속을 이용해서 데미지를 분산시키고 벨리스의 힐로 버티면서 깨는 거거든요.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양쪽에 이 파멸의 군주를 먼저 죽여야 돼요. 얘네가 1814고 얘가 19,000인데 시작부터 해가지고 이걸로 폭탄 공격으로 5개를 다 써줍니다. 그리고 그러면 300피가 남거든요. 그 다음에 도끼를 2개 던지고 그럼 끝나죠. 그 다음에 화살 한번 던지고 시작을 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 빈 공간으로 이거를 타일을 보내가지고 얘를 안 맞추고 마나를 안 채워주고 내 캐릭터 마나를 채워가지고 이제 스킬을 써야 되거든요. 이 상태에서 일단 녹색이 지금 때려도 마나가 별로 안 차니까 이 상태로 해서 이렇게 해서 남아하게 마나를 꽉 채워주고요. 이 삼성인 경우에는 얘 스킬 한 방이면 그냥 죽거든요. 그래서 일단 노란색이나 파란색 이거를 먼저 빨리 채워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은 카일란이 영혼결속을 사용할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사용을 하고 때려주고 일단 혹시 모르니까 물약으로 살리고 그 다음에 이걸 해서 벨리스의 힐을 채워줍니다. 마나를. 이 상태에서 이게 잘 생각해야 될 게 여기서 바로 이걸 크리스탈을 사용하면 베인이 스킬 한 번밖에 못 써요. 여기서 이렇게 해갖고 한 번을 채워주고 스킬로 때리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걸로 써주면 베인 스킬이 다시 한번 차거든요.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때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파란색을 좀 채워놓고 가겠습니다. 파란색을 채워놓고 지금 한 턴 남았거든요. 일단 미리 써주고요. 그러니까 스킬을 쓸 수 있게 일단 최대한 때려줍니다. 필요없는 타일을 좀 없애주고요. 얘가 또 때리면 빗나갔네요. 이게 베인이 좋은 게 이 스킬 명중률 35% 마이너스 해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엄청 좋고, 일단 도끼로 던져가지고 공격력을 축소해주고 베인으로 스킬을 쓰고, 그 다음에 노란색으로 좀 때려주겠습니다. 한 번 더 때려주고요. 지금 영혼결속이 한 번 남았거든요. 일단 여기서 카일라니를 한번 써주고 노란색으로 다시 모으고, 그 다음에 베인 공격 써주고, 그 다음에 다시 노란색 크리스탈 사용하고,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을 하면 돼요. 보면 이렇게 돼 있으니까 굳이 여기서 이걸 안 써도 되는데 지금 파란색 타일이 많으니까 이걸로 일단 공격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그다음에 빨간색 타일로 해서 남아악의 마나를 채우고 빗나갔죠. 베인이 좋은 게 다시 남아악의 스킬을 채우고요. 언제 죽여? 많이 남았어요. 아직 많이. 두 턴 남았고, 일단 힐 한번 쓰고 다시 한번 채워주겠습니다. 힐. 여기서 중요한 건 영혼결속 이때 잘못 누르면은 그냥 끝나는 거예요. 한 방에 죽거든요, 무조건. 그래서 지금은 이 카일라니를 써주고 다시 한번 마나 다시 찾아. 이걸 때리고 공격력 줄여주고 때리고, 많으니까 없을.
엄청 많이 빗나가죠. 이게 베인이 좋은 거예요. 여기서 베인을 꼭 가지고 와야 되는 게 삼성만 가지고 갔을 때는 베인으로 충분히 깰 수 있거든요. 한 턴 남았죠. 일단 쓰고 다시 베인으로 때리고 공격력 줄여주고 빨간색 타일로 남하게 스킬, 남하게 스킬 다시 일단 파란색으로 좀 때려주겠습니다. 지금 한 턴 남았거든요. 한 턴 남았으니까 요거 다시 써주고, 그래서 노란색으로 좀 채워주면서 다시 때리고, 그 다음에 힐을 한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힐은 빨간색으로 남하게 스킬을 채워주고 때리고, 얘한테 이거 맞으면 턴마다 119 PL이 있거든요. 일단 힐로 채워줍니다. 그리고 일단 좀 없앨게요. 이거 보라색은 안 들고 온 건데 얘가 죽으면 안 돼요. 카일라니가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. 빨간색. 아이고, 실수했죠. 영혼결속이 꺼졌었는데 쓰고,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이렇게 하면 명중률이 베인은 35%인데 화살은 21%여서 뒤에 들어간 게 들어가기 때문에 잘못 썼네요. 내려주고 보스 스테이지가 다른 스테이지보다 이 블럭이 좀 잘 나오는 편이에요. 잘 맞춰가지고 나오는 편이어서 순서만 안 틀리고 해주면 쉽게 깹니다. 삼성으로도 충분히 깰 수 있어요. 때려주고 굳이 그래서 앨리스 힐 채워주고 채워주고 때리고 일단 힐 해주고. 이제 얼마 안 남았죠? 한번 죽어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클리어가 됐습니다. 삼성으로도 전투력 2600으로도 일단 아이템만 잘 쓰고 하면 충분히 깰 수 있습니다. 렙업 됐네요.